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냥코대전쟁 이 라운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죠. 아유, 소리가 왜 이렇게 큰 거야? 왜 이렇게 큰 것이야? 자, 그래서 보물 작업을 제가 못했습니다. 네, 오늘 방송을 해야 돼서 방송을 해야 돼가지고 보물 작업은 따로 못했고요. 네, 일단 오늘 자메이카부터 쭉쭉쭉 달, 달려보도록 하죠. 자메이카 야만 야만 뚜뚜뚜 야만 야만. 죄송합니다. 바로 가보도록 하죠. 달려봅시다. 빨리빨리 깨서 일 장을 지금 빨리빨리 깨야 될 것 같아요. 네, 더 이상 지체했다가는 큰일 날 것 같습니다. 지금 삼 장 막 자메이카 해주세요, 뭐 해주세요 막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너무 시간을 끌어버렸습니다. 너무 시간을 끌어버려가지고 일 장 지금 빨리 깨야 되는, 네, 일 장을 좀 빨리 깨는 속, 어, 뭐라 그래야 될까? 빨리 깨는 그런 방식으로 해가지고 빨리빨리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빨리빨리 깨버리고 빨리빨리 빨리빨리 해서 이 장부터, 이 장부터는 좀 어려워지죠? 네, 아무래도 이 장부터 좀 어려워지니까 이 장부터 바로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지갑 능력 업그레이드 해주시고요. 여기서 뭐가 나오는데 어렵다고 그러시는 거지? 일단은 자, 갑니다. 핫 플로우다운 찹찹 플로우다운 딴딴 따라라라란 딴딴. 하! 안녕하세요, 나 플로우다운이야. 죄송합니다. 자, 그래서 또 이제 음성 지원을 많은 분들이 남겨주셨는데 홍슬기님께서 자, 거신의 음성 지원을 남겨주셨습니다. 너희들에게 상을 주겠다. 치명상. 어, 어, 상을 주겠다. 치명상. 어, 어허. 자, 어쨌든 홍슬기님 요런 음성 지원 남겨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초, 초보싸움님, 그러니까 촉상님이에요. 촉상님. 촉상님이 이제 초보싸움으로 제대로 이름 말해주세요. 이렇게 해서 초보싸움님으로 말씀드리는데 거신 또 음성지원 남겨주셨습니다. 내 머리는 타고 있는 게 아니야. 내 머리는 타고 있는 게 아니야. 그럼 타고 있는 게 아니면 뭔지 설명을 해주셨으면 참 좋았을 건데, 자, 초보싸움님의 이제 말씀하신 거신 음성지원까지, 자, 이렇게 해서 말씀을 드렸네요. 네. 자, 또 남겨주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정말 감사드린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거신 한 마리만 뽑아줘도 이렇게 숭숭숭숭숭 잘 미는군요. 자, 이 자식아, 어? 상을 주겠다. 치명상. 어, 어, 이건 좀 그런데. <laughs> 상을 주겠다. 치명상. 어, 재밌었어요. 네, 어쨌든 재밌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내 머리는 타고 있는 게 아니야, 이 자식아. 받아라. 내 머리는 타고 있는 게 아니야, 이 자식아. 죽어라, 이 자식아. 죽어라. 어쨌든 저 이제 빠옹이, 빠옹이가 저렇게 나와가지고 저 뿌뿌 그리고 있군요. 자, 그러나 사요나라. 폭탄 맞고 사요나라. 그렇지. 어허, 이거 생각보다 오래가네. 저 빠옹이가 좀 세게 나오나 보죠, 이번 스테이지 자메이카에서. 음, 그렇지만 뭐 간단하게 끝내주실 수 있습니다. 새로운 캐릭터가 출연했습니다. 이엑스 캐릭터 말하는 거겠죠? 네, 무시하고 바로바로 달리겠습니다. 바로바로 콜롬비아군요. 콜롬비아, 아스타라비아, 콜롬비아. 어, 어.
죄송합니다. 저 역시도 드립력이 많이 나쁘기 때문에 좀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그냥 그냥 어, 못 들었어. 그냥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시는 그런 드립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고수님께서 음성지원 마니아님, 고수님께서 각선미. 자, 좀 길게 남겨주셨어요. 좀 어렵군요. 어머, 어딜 봐, 자식 귀엽네. 그럴 줄 알았냐, 이 벅. 자, 이렇게 남겨주셨습니다. 어머, 어딜 봐, 어머, 자식 귀엽네. 그럴 줄 알았냐, 이 벅, 자식. 자, 이렇게 해서 남겨주셨습니다. 자, 좀 길군요. 그러니까 타이밍 맞추기가 좀 어려워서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안재민님께서 고래, 고래를 남겨주셨군요. 자, 제 거와 합성시키신 것 같아요. 네, 저희 음성지원과 같이 합성시켜서 만들어주신 것 같습니다. 고래, 고래, 널 시식해주지. 자, 맛있죠? 널 시식해주지. 맛있죠? 이렇게. 어, 어딜 봐, 이 자식아. 맛있죠? 어딜, 어딜 봐, 어딜 봐, 맛있죠? 자, 이렇게 해서 자, 두 마리로 다 밀 수 있겠는데, 아, 어딜 봐, 이 자식아. 아, 맛있죠? 아, 바뀌었군요. 어딜 봐, 어, 이 자식이. 맛있죠? 이렇게 해서 음성 지원이 가능했군요. 이렇게 해서 고수님과 안재미님께 또 음성 지원 남겨주신 두 분께 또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계속해서 제가 한번 이것저것 다 써보고요. 써보고 난 다음에 제가 입에 감기는 것들, 재밌는 것들 선별해가지고, 자, 이 장에서는 재밌게 또 선정해서 이 장부터는 음성 지원을 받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성 지원 제가 표현해드리기가, 제가 맛깔나게 표현해드리기가 좀 어렵기 때문에 이 장부터는 받지 않고요. 네, 적군 음성 지원 같은 거는 좀 받아볼 생각입니다. 아, 여기서 캥거루가 나오시는군요. 캥거루 펀치! 그러나 나 지금 돈을 많이 모아놨어. 나 지금 돈을 많이 모아놨다. 캥거루 따위 어차피 그냥 사요나라. 그렇지. 좋아서 아주 좋구만. 아, 자식. 어? 어머, 어딜 봐? 자식 귀엽네. 그럴 줄 알았냐, 뻑! 자식. <laughs> 어, 어, 근데 하면 할수록 괜찮아요. 하면 할수록 만, 만족스러운데? 아, 뭔가, 뭔가, 뭔가 재밌는 것 같아요. 자, 그다음에 널 시식해주지. 맛있죠? 널 시식해주지. 맛있죠? 괜찮아요. 이번 거 좀 둘이 합성시키니까 좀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저희 유튜브에 열성적으로 이렇게 남겨주시는 많은, 오, 최고 커피콩! 나이스! 이렇게 열성적으로 남겨주시는 저희 구독자분들 정말 I love you, 사랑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 남겨주신 그 음성 지원은 여기서 끝이고요. 자, 계속해서 통솔력 다 될 때까지 바로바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브라질, 브라질 삼바, 삼바, 삼바! 오르쭈쭈쭈. 죄송합니다. 신나는군요. 역시 삼바의 나라 브라질입니다. 자, 그래서 지갑 능력 처음에 업그레이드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삼까지. 음, 뭘 뽑아야 되나? 일단 귀염이 슬로우 다운, 차차 슬로우 다운, 짠짠짜라라라. 어, 안녕하세요. 끝내주면 됩니다. 자, 그래서 뭐 특별한 건 없고요. 일단 일 장을 빨리빨리 클리어 해가지고 계속해서 음성 지원 계속해서 남겨주시면 음성 지원도 계속해서 받을 거고요. 네, 그래서 계속해서 일 장을 빨리빨리 좀 지연, 진행해가지고 이 장으로 좀 빨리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좀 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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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영상마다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말씀드릴 게 있는데, 어우, 저 뭐셔? 저거 뭐셔? 저 뭐요? 저 뭐요? 뭐요? 오, 어, 다시 와, 다시 와, 다시 와. 뭘 다, 이제 필요 없어. 다시 와, 다시 와, 다시 와, 다시 와, 다시 와. 어, 어, 고릴라, 릴라 아저씨들, 릴라 아저씨들이 너무 무섭게 다가오는군요. 그렇지만 당황하지 않고 때려주면 됩니다. 당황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범위 공격이 필요했군요. 네, 범위 공격 캐릭터들이 필요했는데, 뭐 저는 플로우다운님께 선물해주신 경험치와 보물 작업하면서 얻은 경험치들로 가지고 레벨업을 full up 시켜놨기 때문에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쭉쭉쭉 밀어주면 되겠습니다. 안녕, 사요나라. 고맙다. 입금 감사합니다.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브라질도 역시 정열의 나라, 삼바의 나라 브라질도 쉽게 클리어가 됐군요. 그래서 반복적으로 말씀드릴 건 뭐냐면, 일 장 달 영상 원래 제가 본편에 하나 가지고 있잖아요. 네, 그래서 그 영상 같은 경우는 그 일 장 달 영상은 그냥 안 찍는 걸로, 네, 방송에서 하지 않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바로 일 장 달은 그냥 제가 혼자 있을 때 그냥 혼자 빨리 깨버리고요. 그 다음에 이 장 다시 스토리 진행으로 쭉쭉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굳이 본편에, 본편에 일 장 달 영상이 있는데 굳이 그 뭐지? 그 다시 이 라운드라고 해서 다시 찍을 필요는 없을 것 같더라고요. 그거는 그냥 좀 낭비일 듯 싶은 생각이 좀 들어서, 네, 그냥 그, 그 일 장 달 영상은 좀 포기하고, 음, 그 다음에 이 장으로 바로 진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얘기를 또 못 듣고, 못 듣고 넘어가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영상마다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장 달은 자, 본편에 있는 일 장 달 영상으로 교체하겠습니다 라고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말씀드려야 착오 없으시고, 일 장 달 왜 안 올려요? 이거 뭐예요? 막 이러신 분들이 없을 것 같아서 일단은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슉슉. 요것은 입에서 나는 소리가 아니에요. 슉슉. 역시 이제 확실히 제가 쓰던 거, 제가 쓰던 거를 계속해서 써야 좀 이렇게 이질감이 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즘 계속해서 여러분들이 남겨주신 그 음성 지원 계속해서 집에서 혼자 연습하고 있습니다. 네, 혼자 연습 중이에요. 네. 그래서 제 입에 맞도록, 제 입에서 계속 돌 수 있도록 계속해서 연습 중입니다. 여러분들 정말 남겨주셔서 너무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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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드립니다. 자, 어휴, 제키팬과 아주 그냥 고릴라 아저씨들이 다시 와, 다시 와, 다시 와, 다시 와. 죄송합니다. 그래서 저를 괴롭히고 있군요. 그렇지만 저는 full up이 돼 있다는 거. 자, 유에프오만 있다면 뭉쳐있는 제키팬과 고릴라들은 무섭지 않아요. 갑니다. 어우, 저 자식들 뭉쳐있으니까 좀 징그럽구만. 좋았어. 그래서 쭈쭈 뚜뚜뚜뚜뚜뚜. 끝났어, 끝났어. 아르헨티나 마라도나 아저씨 그냥 끝났어. 좋았어. 조잡해 쇠고기.
좋습니다. 이렇게라도 주는 게 다행입니다. 좋습니다. 뭐 어렵지 않군요. 아직까지는 어려운 스테이지가 없는 것 같습니다. 마추픽추, 마추픽추까지 하면 오늘 끝나겠군요. 좋습니다. 마추픽추 하면 몇 개나 남은 거지? 이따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고요. 일단 빠르게 마추픽추 클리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그 음성지원 남겨주신 자, 홍슬기님, 초보싸움님, 촉상님이죠. 네, 그 다음에 고수님, 그 다음에 안재미님, 이렇게 정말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어쩌다 보니까 닉네임이 좀 이렇게 됐네요. 초보싸움인데 밑에 분은 고수님이고 <laughs> 한 분은 초보싸움이고 한 분은 고수님이고. 자, 어쩌다 보니까 또 이런 우연이 생기는군요. 우엉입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지금 배가 고파서 그런가 봐요. 자, 이거 끝내고 방송 끝내고 빨리 가서 밥 먹어야지. 죄송합니다. 빨리빨리 끝내버리자. 속사포로 마추픽추. 마추픽추가 저거, 아, 저 이름 모르겠네. 저, 저걸 뭐라 그러잖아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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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것도 팔 대 미스테리인가? 불가사의인가 그런데. 근데 뭐 특별히 뭐 불가사의라 그래서 뭐 정말 아 궁금하다 이런 것들은 생각보다 그렇게 별로 없, 없는 것 같아요. 그지 않아요? 세계 칠 대 불가사의 뭐 이래도 특별히 그렇게 뭐 궁금하다거나, 아 저게 왜 불가사의지? 왜 그럴까? 그런 게 별로 없어요. <laughs> 그래, 불가사의인가 보다. <laughs> 그러고, 그러고 넘어가는 거지. 특별히 뭐 궁금하다거나 이제 그런 건 없는 것 같습니다. 자, 자, 그래, 너 불가사의인가 보다. 자, 사라져, 사라져. 어, 이 사람들 엄청 세네. 괜찮습니다. 이제 안 되니까 이제 고릴라 다시 와! 이제 제키펜과 캥거루 두 마리까지 포함시켜서 저를 못 깨게 만들려고 아주 그냥 발악을 하는군요. 그렇지만 저에게는 아주 강력한 캐릭터들이 몰려있기 때문에 좋습니다. 마추픽추까지 클리어가 됐군요. 자, 그러면 다음 스테이지가 어디지? 하와이인가? 어, 이스터 섬이군요. 제가 봤을 때 이제 거의 다 온 것 같은데, 이스터 섬? 자, 오늘 마추픽추까지 했죠? 어디까지인지 한번 봅시다. 마추픽추. 어, 잠깐만. 아르헨티나가 여기네. 여기 마추픽추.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 다음에 여섯, 일곱, 여덟. 스테이지 여덟 개 남았네요. 그죠? 음, 그러면 얼추얼추 내일까지 하면 일 장 달까지 갈 수 있겠는데요. 왜냐면 일 장 달 영상은 지금 다시 <laughs> 말씀드리지만 일 장 달 영상은 저기 본편에 있는 영상으로 대체한다고 분명히 말씀드렸기 때문에 일곱 스테이지만 클리어하면 되니까 어, 충분히 충분히 내일 한 번 더 찍으면 이 라운드 일 장은 전부 다 공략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까지 지겨운 영상 계속해서 같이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자, 일단 패시브 스킬이랑 나머지 냥코 스킬 전부 다 full up 됐고요. 경험치 많으니까 일단 슈퍼 레어 캐릭터들 레벨업 좀, 좀 시켜보도록 하죠. 일단 일진 먼저, 일진 먼저 제가 한 번도 써보지 못했으니까 일진 먼저 이렇게 업그레이드를 좀 해주고요. 스위머도 업그레이드 좀 해주고, 자, 그 다음에 이엑스 캐릭터 말고 레어 캐릭터 가서 주라, 주라. 나 좀 주라. 경험치 나 좀 주라. 죄송합니다. 이거를 업그레이드 하도록 하죠. 좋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방송하면서 얻은 경험치 아주 알차게 사용했고요. 자, 내일이면 이 라운드 일 장, 이 라운드 냥코 이 라운드에서 일 장은 전부 다 공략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많이 많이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잘 진행되고 있으니까요. 앞으로도 많이 사랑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게임으로 넘어가도록 하죠. 감사합니다.